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한국사 연표 암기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본문에 대해서는 본문에서는 연표를 한꺼번에 포괄적으로 암기해서 한 서너 개씩 한꺼번에 암기하도록 했었죠. 자, 여기 연표 암기법에서는 개별 사건에 대해서 연표를 한 번씩 암기해 볼 겁니다. 자, 쉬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자, 근현대사에서는 연표를 암기하는 게 굉장히 뼈대를 잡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흥선대원군이 집권했었죠. 흥선대원군이 집권할 때, 자, 쇄국정책에서 문호를 개방하지 않았었죠. 그래서 흥선대원군아, 자, 팔을 열어서 문호를 개방해라 해서 흥선대원군 팔여세, 문호개방 팔여세에서 863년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해 팔 열어라, 팔 열어서 문호를 개방해라, 팔여세 1863년 이렇게 보십니다. 동학 최제우가 사형을 당했던 해, 동학 최제우 사형. 자, 동학이 요사하다 그러면서 흥선대원군께서 자, 사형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동학이 요사하다, 동학 요사에서 64년. 자, 병인박해, 제너럴 쇼머노 병인양요 같은 해에 일어난 거죠. 그래서 병인을 박해한다, 병자, 아픈 사람을 박해한다 그러니까 제기랄 1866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병인박해, 자, 병인을 박해하니까 제기랄 1866에서 제너럴 쇼머노 사건 제기랄까지 해서 1866년 1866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같이 해보시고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 있습니다. 오페르트 도굴 사건. 자, 남연군의 묘를 자, 뒤집은 거죠. 파헤친 거죠. 그래서 도굴은 판다 그러죠. 그래서 도굴하면서 파요 파, 파네요 파요 파 해서 868년 이렇게 가는 거죠. 신미양요. 자, 신미양요에서 미국이 쳐들어왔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미칠 미국이 쳤다 이거잖아. 미칠 일이죠. 그래서 미칠 일에서 71년 미치겠네 미칠 일. 그 다음에 신미양요가 있은 다음에 척화비를 같이 건립했었죠. 그래서 똑같이 71년이에요. 그래서 미칠 일 척척에서 척화비까지 해서 1871년 미칠 일에서 71년. 좋습니다. 운요 사건이 있습니다. 운요 사건. 일본 놈들이 강화도 쪽에 와서 포를 빵빵 대포를 쏴대낀 사건이죠. 그래서 대포를 치워버려야겠죠. 운요 대포 치워라잉. 존말할 때 대포 치워 해서 75년. 자, 강화도조약, 강화도조약, 강도조약이라 그러죠. 일본 놈들이 말 그대로 강도같이 조약을 하나 맺고 갔었죠. 그래서 강도조약 그렇게도 하고요. 자, 같은 해에 조일수호 조규 부록도 체결됐었고요. 똑같이 무역규칙도 같이 체결됐었습니다. 순서적으로 해서 76년도에 해서 일본 강도한테 찔린 거지 사실에서 일본 강도에게 찔려 해서 76년도에서 강화도조약 일본 강도한테 찔렸다 해서 76년도 세 개 같이 해오시라 그랬어요. 부록, 무역규칙까지 같이. 1차 수신사, 우리 일수찍녀 그렇게 하죠. 일수 찍는 여자 아시죠? 그래서 일수 찍녀에서 일수 찍는 여자, 일수 찍녀에서 76년도.
2차 수신사는 자, 2차 수신사 김홍집이었었고요. 이때 조선 책략을 가지고 들어왔다 그랬었죠. 그래서 자, 제수 책략 8제 이렇게 되는 거. 제수할 때 둘이니까 제수 책략 팔아라. 우리 제수할 때 제수 책략 팔아라 해서 제수 책략 8제에서 80년 이렇게 하시던가요. 그 다음에 수리. 자, 수리 책략 8제에서 80년 8제 제로 0의 제로조에서 8제에서 수리 책략 8제에서 80. 통리 기무함을 설치했다. 통리, 통이 88통이다. 통이 엄청나게 큰다 이거죠. 통이 88통이다 해서 통이 88통, 통리 기무함은 880, 1880. 좋습니다. 자, 조사 시찰단, 영선사, 별기군 전부 다 1881년도죠. 그래서 조선별 881. 자, 조선별 881. 여전히 우리 조선별은 88하죠. 자, 그래서 조선별 881에서 1881년 조사 시찰단, 영선사, 별기군, 조선별 881 1881년. 조미수호 통상조약 있죠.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조미료 이렇게 하죠. 조미료는 빠빠이에서 조미료 빨파리, 조미료 빨빠이. 자, 1882년. 임오군란, 임오년에 군대가 반란을 일으켰다. 그래서 임오군란 그러죠. 그래서 우리 이모 군대는 자, 군대가 있는 우리 이모들은 88하죠. 여자 군인들 88하자. 그래서 자, 군대 이모는 882에서 임오군란 1882년. 방문국, 전환국, 자, 기기창, 방전기 이렇게 나왔죠. 방전기, 자, 방전기를 팔자에서 참, 방전기 파세, 방전기 파세. 자, 좋습니다. 그래서 83년도, 자, 똑같이, 자, 받기 전에 팔아라. 자, 받기 전 빨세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좀 야하죠? 받기 전에 빨세 이렇게 하면 좀 야하지 해서 받기 전 빨세도 잘 외워두시는 분은 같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원산학사, 원산학사 나왔죠. 원산학사는, 자, 원산학사는 최초의 근대적 사립학교라 그랬었죠. 그래서 최초의 근대적 사립학교니까 칠판에 판서를 하겠지. 칠판에 글씨를 쓴다. 칠판에 판서를 한다 해서 최초로 칠판에 판서했다 해서 판서해서 83년. 자, 서너 개 할 때 서자가 3이지 해서 서너 개. 그래서 서너 개 할 때는 서너 개는 3, 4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서자에서 3자 같이 잡아놓은 거예요. 보빙사, 보빙사 애써서 보냈다 그랬죠. 8, 8, 그렇죠. 8. 그 다음에 3에서 애써서 보냈다 해서 미국에 애써서 보냈다 해서 보빙사 애써 보냈죠. 애써 83년. 조일 통상장정이 수정됐다 그랬죠. 조일 통상장정이 수정됐고요. 그 다음에 조영수호 통상장정, 조독수호 통상장정. 자, 해서 일수, 영수, 독수, 빨세, 일수자, 일수야 영수, 독수를 빨아라. 독수를 빨아내야 되겠지 해서 일수, 영수, 독수, 빨세에서 1883년, 83년. 기본적으로 근현대사는 뒷부분 두 자릿수만 잡아요. 자, 기본적으로 두 자릿수 잡는데, 잘 되는 건 세 자릿수까지 같이 잡습니다.
자, 갑신정변, 갑신정변 갑자 나왔죠. 갑. 자, 갑, 을, 병정 여기 해당되는 숫자가 4, 5, 6, 7 그렇습니다. 그래서 갑은 4, 을은 5, 오겠죠? 갑, 을, 병정에서 병은 6, 정은 자 7, 정 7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갑, 을, 병정 4, 5, 6, 7 간단하니까 4개만 먼저 외우세요. 자, 십간지라 그러죠. 십간지하고 같이 숫자하고 연결지어서 이거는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랬죠. 그래서 갑을병정 4, 5, 6, 7 같이 외워두시고요. 갑신정변 때 우정청국에서 총을 자 팍팍 쐈었죠. 우정청국에서 급진개화파들이 총을 팍팍 쐈었죠. 그래서 1884년 팍팍 쏴 1884년. 자, 조로 수호통상조약, 조로 수호통상조약. 우리 조로가 뭔지 아세요? 물 뿌리게, 조로. 조로로 물 뿌린다 그랬죠? 자, 조로로 물을 자, 꽃에다 물을 줄 때는 빨리빨리 싸야겠죠? 빨리빨리 싸. 자, 조로로 물을 빨리빨리 싸줘야지 꽃들이 잘 자란다 해서 조로 빨리빨리 싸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로 파네, 조로. 자, 시장에서 조로를 팔았다 해서 조로 파네 해서 84년. 자, 부들레의 영세 중립국가 방안이 있었죠. 자, 부들레의 영세 중립국가 방안. 자, 부들부들 빠옷. 자, 부들이 나왔으니까. 자, 부들부들 빠옷 해서 옷을 빠니까 부들부들하다. 부들부들 빠옷 해서 85년. 거문고를 팔아요. 거문고 팔어 해서 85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검은. 자, 검은 옷이 검잖아. 검은 빨옷. 자, 옷이 검으니까 검은 빨옷. 자, 빨옷. 자, 검으니까 빨옷. 전신. 자, 서울 인천 간의 전신이 개통됐다. 야, 전신. 전투의 신이지 않아. 전투의 신 얼마나 빠르게 했어. 해서 전투의 신은 빨로. 전신 빨로 해서 전신 8호년. 어우, 좋아요. 자, 육영공원을 설립했다. 육영공원 여기서 자, 영어 수업을 많이 했다 그랬죠. 그래서 육영공원에서 영어 수업을 많이 했다 그래서 영어를 발육시켰다 그런다 그랬죠. 영어 발육에서 86년. 경복궁에 전등을 처음으로 설치했습니다. 전덕궁에 전등을 설치하니까 밝아졌지 해서 전등 박지. 아, 정말 나 천재 같아. 이런 거 잘 만들어. 그래. 좋아. <laughs> 자, 조로 육로 통상장정. 자, 조로. 쾌걸조로 하시죠. 쾌걸조로. 쾌걸조로가 얼마나 팍팍 잘 달려. 빠르지? 그래서 조로 팍팍 좋습니다. 쾌걸조로가 육로로 파바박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파바박 1888 좋습니다. 방곡령, 방곡령, 쌀 팔다 문제가 됐었죠. 쌀 팔구, 자, 쌀 팔구, 방곡령, 자, 쌀 팔구 문제가 됐던 애, 자, 쌀 팔구 문제가 됐던 애, 쌀 팔구에서 89년. 보은 집회 나왔습니다. 보은 집회. 자, 보은하려면, 자, 은혜를 입었으면 보은을 해야죠. 보은. 은혜를 갚는다 해서 보은하려면, 자, 고생을 하죠. 해서 보은 고생해서, 자, 93년. 갑오 농민정쟁, 그렇게 한다 그러죠. 동학농민운동을, 자, 동학농민운동을 갑오농민전쟁이라고 이렇게 책에 나오죠. 그래서 갑오농민전쟁 한꺼번에 다 외우십니다. 그래서 갑오개혁, 그 다음에 농민운동, 동농민운동, 그 다음에 청일전쟁이 같이 발발했다 그랬죠. 그래서 갑오농민전쟁. 자, 갑오농민전쟁 때 전쟁에서 쿡 쏘잖아. 총을 대포 쿡 누르잖아. 붕 나가죠. 그래서 쿡 쏴, 쿡 쏴 해서 그다음에 갑자 들어가면 사자 들어간다 그랬죠. 갑을병정에서 자, 갑자는 사자 돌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 갑오개혁 때 청일전쟁 때 푹 쏜다 그랬죠. 쿡 쏴, 쿡 쏴. 삼국간섭. 삼국간섭 있다 그랬죠. 그래서 독일, 프랑스, 러시아가 일본에게 간섭했다 그랬죠. 해서 일본이 굳어, 세 개 나라가 간섭을 하니까 일본이 굳었어. 딱 굳어 해서 삼국간섭 일본이 굳었다 해서 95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세 나라가 간섭을 하니까 일본이 급하게 답을 했다 해서 급답해서 95년 이렇게 오셔도 됩니다. 교육입국조서가 있고요. 을미개혁 때 단발령 있었죠. 머리 깎는다 그랬죠. 그래서 교육입국조서에서 교육을 강조했잖아. 교육 강조하면 머리가 아웃되지. 계속 교육시키니까. 자, 교육자 단발령에 머리도 나오고요. 그래서 교육을 강조하니까 머리가 아웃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 머리 아웃해서 95년. 아관파천 많이 아팠지. 아팠구려. 아팠구려. 그래 96년. 독립신문 독립협회. 자, 해서 독립신문. 자, 똑똑이죠. 자, 똑똑해서 머리를 똑똑 굴려서 신문하고 독립협회를 만든다 그랬죠. 머리를 잘 굴렸죠. 해서 똑똑 머리 똑똑하죠. 똑똑한 머리를 굴려서 자, 독립신문하고 독립협회를 만들었다 해서 머리 똑똑 굴려 96년. 좋습니다.